혹시 삼십이 인치 모니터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? HP QHD 백육십오 헤르츠 IPS 피벗 틸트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이밍과 작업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.
Artlist dot i o.
사백 니트의 선명한 밝기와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색상과 생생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어요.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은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보여주어 게임이나 영상 편집 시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벗과 틸트 기능으로 최적의 시야각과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 오랜 시간 작업이나 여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어요. 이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사용자 중심의 디자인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